그리고 한국은 민주주의 국가이고 어, 다양성을 인정하는 나라잖아요. 저희가 일단은 하는 취지는 음, 비슷한데 제일 중요한 건 이제 학교 소속이라는 거, 그게 이제 큰 다른 점이고요. 학교 소속이다 보니까 저희는 아이들하고 좀 더 밀접한 관계를 맺고 교육하거나 좀 상담이 이루어지거나 아이의 내면적인 면을 좀 보고 접근할 수 있는 점이 있고요. 다문화 강사들은 이제 지원센터나 아니면 어떤 그 여러 가지 그 다문화 관련된 기관에 소속이 돼서 주로 이제 해당 그, 그 나라의 문화를 교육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어, 다문화 언어 강사들은 일단은 대학 졸업한 인재들이고요. 서울교육대학교 양성 과정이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마치면 될 수 있는데, 그게 이제 아, 처음 들어갈 때는 한국어 능력 시험 보고, 그 다음에 중간고사, 기말고사 시험도 보고, 전체적으로 구백 시간의 교육 과정이 있었는데 그걸 밟고, 그 다음에 이제 교육청 소속으로 해서 발령 받아서 어, 이제 일을 하게 됐는데, 그분들이 이제 일하신 지는 이제 최소 십 년, 또 십 년 넘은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. 아, 아니에요. 저희는 그 한국이 이제 급속도로 다문화 사회가 되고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꼭 필요한 사람들이고, 그래서 국가 정책 하에 만들어진 어떤 그런 직업이고, 그렇기 때문에 어, 그 복지에 관련된 건 없고요. 물론 어, 저희가 관리하고 있는 대상 학생들은 복지 혜택을 받는 거랑 어, 같은 개념이긴 하지만 직업 자체는 복지, 복지 혜택 하에, 뭐 복지 정책 하에 만들어진, 만들어진 건 아니에요. 어, 사람이 살아가는데 돈도 벌고 어, 일상생활이 유지가 <laughs> 되기 때문에 당연히 돈은 벌면서 살고 있고요. 일반 한국 가정하고 같아요. 돈도 벌고 아이들 학원도 보내고 뭐 집 마련도 하고 뭐 대출도 갚아 나가고 세금도 똑같이 내고 그렇게 있기 때문에 도, 돈을 번다는 개념만 있는 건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. 어, 제가 몽골에서 한국어를 이제 전공하다가 이제 일 학년 때, 대학교 일 학년 때 이제 한국에 입국을 하고 오, 오, 온 케이스인데, 근데 그때는 교환학생으로 왔고, 근데 한국어를 그냥 한글 떼고 온 거 정도라서 그렇게 잘하진 않았는데, 한국에 와서 오히려 더 자극을 받아서 더 열심히 배웠고, 아, 이렇게 좀 한국어에 감을 잡았던 것 같아요.
어, 교환학생으로 와서 바로 만난 건 아니고요. 교환학생으로 왔다가 한, 어, 그 한국어 교육과정 밟고 나서 저, 제가 외국어 대학교에 입학을 했는데 그때 이제 그 남편이 이제 어, 마침 이제 선배였거든요. 일한 한 학년 선배여서 만났고 그 다음에 이제 어, 알게 된 것 같아요. 알고 지냈던 것 같아요. 어, 저는 이제 몽골어, 러시아어는 어릴 때부터 배웠고 이, 한국어, 영어는 이제 성인이 돼서 배워서 네 개 국어 정도는 합니다. 남편이 러시아어, 일본어, 한국어 이렇게 세 개. 오, 그럼요. 많이 발전했고 많이 열린 시각으로 바라봐 주시고 있는데 그래도 아직은 조금 차별적인 면이 있고 음, 그게 어, 언제 느끼냐? 그러니까 유럽권이나 뭐 미국 그쪽에서 오신 분들한테는 어, 이렇게 저 엄청 친절하고 우리는 이렇게 조금 어, 음, 이렇게 좀 이렇게 거리를 두거나 그 다음에 좀 어, 어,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경우도 있는 거예요. 똑같은 사람이니까 그냥 똑같이 바라봐 주시고 어, 대하는 게 다른, <laughs> 다른 건 있는데 이해는 돼요. 왜냐하면 한국이 어떤 어려운 시기가 있었잖아요. 그때 미국의 도움을 많이 받았고 그래서 서양인들에 대한 인식이 좋고 그런 것도 있고 우리는 이제 어, 수교한 지도 얼마 안 됐고 그리고 나라끼리 교류, 교, 그, 교류한 지도 얼마 안 돼서 좀 신선하고 어, 잘 몰라서 그러는 거다 이렇게 저는 이해하고 있고 그렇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네. 그게 이제 물론 뭐 어려운 것도 있고 경제적인 어려움도 가지고 있는 가정들이 많긴 한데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시고 그런 게 좀 맞지 않을까 싶어요. 사람이 뭐 태어났는데 선택하고 뭐 태어나는 곳을 선택하고 태어나지 않기 때문에 그 사람의 개인의 잘못이 아니기 때문에 동정까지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. 아, 한 번 있어요. 한 번 지나가면서 댓글을 본 적이 있는데 다문화 언어 강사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는데 다문화 언어 강사들은 뭐 별로 하는 게 없는데 뭐 이런 이런 급여를 받고 이, 이렇게 뭐 쉽게 뭐 교육, 교육계에 이렇게 들어온 사람들이다 이런 얘기를 본 적이 있는데 어, 전혀 그렇지가 않고 저희가 하는 일이 되게 많거든요. 아이들 교육도 시켜야 되고 상담도 해줘야 되고 부부의 다름을 또 인정하라고 상담도 드리고 뭐 아버님하고도 많이 이제 이야기도 나누고 외국인 엄마들하고도 많이 이야기 나누고 네, 그렇게 열심히 이제 돕는다는 그런 생각으로 살고 있습니다.
음, 그냥 좀 마음을 열어놓고 이제 보시는 게 제일 좋고요. 그리고 한국은 민주주의 국가이고 어, 다양성을 인정하는 나라잖아요. 그래서 어, 같을, 다 같을 수는 없어요. 그죠? 그래서 다 결혼하는 그런 과정, 결혼 스토리, 그다음 개, 각자 개인의 그런 특성 이런 것도 좀 인정하고 그러면 뭐 자연스럽게 다문화 사회가 성공적으로 거듭나지 않을까 싶습니다.